자, 이번에는 얼굴이나 몸에 있는 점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. 먼저 얼굴에 있는 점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. 우리가 얼굴이나 몸에 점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. 그 얼굴이나 몸에 있는 점을 통해서 길흉화복을 알아보는 방법입니다. 사람의 얼굴이나 몸에는 검은 점이 있을 수 있고요. 그리고 검은 사마귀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아주 예외지만 붉은 빛이 나는 점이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드뭅니다. 그리고 또 붉은 사마귀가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얼굴에 있는 점들은, 검은 점들은 대개 보면 좋지 않은 점들입니다. 단 얼굴에 가끔 가다 보면 붉은 점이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. 이런 붉은 점은 좋은 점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얼굴에 있는 점부터 먼저 공부하겠습니다. 이 천중, 바로 이 부분이죠. 천중. 이 부분에 있는 점은 예의가 없고 불효를 하게 되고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거역을 하게 되고 부모님이나 조상의 재산을 탕진할 수 있다. 왜냐하면 이 부분은 어떤 초년운이기 때문에 초년운에는 부모의 영향력을 받을 수 있는데 이 부분에 점이 있으면 불효를 하게 되고 부모님 말씀을 잘 안 듣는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 천정, 바로 천중 바로 밑이죠. 요 부분에 있는 점도 마찬가지로 요 부분에 있는 점은 어떤 부모의 재산을 잃어버리거나 아니면은 부부간에 이혼을 할 수 있고 또는 나쁜 일, 재앙이 생길 수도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 인당. 관상에서 요 인당은 얼굴 전반적인 을 총괄하는 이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는데 여기에 점이 있다. 여기에 점이 있는 사람들은요, 자기 주장과 독선이 강해서 남의 말을 잘 듣지 않습니다. 이런 사람들은 그래서 남의 밑에서 일을 할 수는 없고요. 자기 사업을 해야 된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에 중정, 인당과 천정 사이의 중정인데요. 요 중정은 여기에 점이 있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자기가 계획한 대로 일이 잘 되지 않아서 실패가 많아질 수 있다. 그래서 직업 자체가 좀 곤란한 상태가 되고 금전적으로 어려워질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또 여기에 점이 있으면 문서나 계약 같은 게 잘 되지 않고 곤란한 상황이 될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일각과 월각, 일각과 월각의 점이 있으면 재산을 잃게 되거나 여성 같은 경우는 유산을 하게 되거나 난산을 할 수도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보각에 여기 점이 있는 사람, 보각 자리에 점이 있는 분들은 부모님 재산을 잃어버리게 되거나 부부간의 금슬이 안 좋아서 이혼을 할 수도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 요 천이궁, 12궁 중에서 천이궁이죠. 이 옆에 산림청묘 이런 쪽에 점이 있다. 이건 역마 자리인데 이쪽에 점이 있으면 고향 떠나서 타향에서 생활하는데 고생을 많이 하게 되고 또 되는 일이 없어서 힘들어지고 더불어서 바람이 나거나 또는 다른 이성하고 어떤 정을 통해서 구설이 생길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여기에 있는 점 말고 그 위에 산림 부근에 있는 점, 여기도 역시 똑같은 역마궁인데 이쪽에 있는 점들은 구릉이나 요 산림 이쪽에 있는 점을 얘기한 거고요. 그 위에 산림 쪽에 있는 점, 이런 점들은 이제 같은 역마자리지만 요 위에 있는 점은 역마로서 고향을 떠나서 타향에서 가서 생활해서 좀 성공할 수도 있고 외국에 이민을 갈 수도 있고 유학을 갈 수도 있고, 좀 요쪽에 있는 점은 약간은 그래도 이 밑에 있는 점은 타향에서 고생을 하는 점인데 그 위에 있는 점은 타향에서 그래도 괜찮게 자리를 잡을 수 있는 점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 이 눈썹, 이 번화 자리, 이 눈썹이 채아 자리, 요런 데 점이 있는 경우는 대인관계가 좋지 않고 사람으로 인해서 마음고생이 심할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눈썹 앞부분, 요 자기하고 눈 요쪽에 점이 있는 경우, 눈썹 안에 있는 게 아니고 요 눈 앞에, 요 앞에 눈썹 안에 있는 게 아니고 요 앞에 위에 이렇게 점이 있는 경우 사람들이 그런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. 요 앞에와 요 위에 요 밑에 이렇게 점이 있는 경우는 어떤 형제나 오누이나 자매지간의 운이 별로 좋지 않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눈썹 중간쯤 위아래 점이, 눈썹 안에 있는 게 아니고 눈썹 위아래 점이 있는 분들도 있는데요. 이런 점들 역시 형제, 눈썹이 형제궁이기 때문에 형제 또는 오누이 어떤 자매들 지간의 형제운 이런 것이 좋지 않고요. 또 하나 재앙이 생길 수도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눈썹 끝에 가끔 가다 보면 눈썹 끝에 이 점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. 예. 이런 분들 역시 눈썹은 형제궁이기 때문에 형제나 오누이나 자매지간의 어떤 서로의 끈끈한 정이 복이 없을 수 있고, 또 하나 물로 인한 재난이 생긴다. 재난 중에서도 물로 인한 재난이 생길 수 있다. 이렇게 이제 책에는 나와 있습니다. 다음 눈꼬리, 이 눈꼬리에 점이 있는 분들, 눈꼬리의 점은 요 눈꼬리 부분은 처척궁인데 여기에 점이 있으시면 부부간의 금술이 안 좋게 되고 그리고 이혼할 가능성도 있고 재물이 나가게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요 상근은 어떤 12궁에서 지뢰궁인데 여기에 점이 있다. 그럼 질병이 생기거나 음란해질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택궁, 눈과 눈썹 사이 요 전택궁에 점이 있다. 그럼 재산을 탕진하게 되고 가정에 불화가 생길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다음 연상에 점이 있다. 연상도 역시 연상하고 수상의 점이 있으면 이건 재물하고 관련된 거고 배우자하고 관련된 건데, 그래서 이런 데 점이 있으면 재물을 탕진하게 되고 방황을 하게 되고 부부지간에 정도 안 좋고 이별수가 들어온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눈 아래 여기를 이제 이게 애교살, 남녀궁이라고 그러죠. 12궁 중에서 남녀궁이라고 얘기를 하는 요 부분들에 점이 있으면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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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요런 데 점이 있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여기는 남녀궁이기 때문에 부부지간에 금술이 안 좋아지고 또는 다른 이성한테 마음을 주게 되고 바람을 피울 수 있게 되고 자녀운이 좋지 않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마찬가지 요쪽에 남녀궁에 점이 있으면 부부금술 좋지 않고 자녀운 좋지 않고 그리고 다른 이성한테 정을 주게 되고 어떤 다른 사람들을 믿지 못하고 또 다른 사람들한테 어렵게 만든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난대와 정의, 이 콧구멍에 점이 있다. 난대와 정의, 콧구멍에 점이 있는 분들 가끔 가다 보면 절두, 준두도 마찬가지고요. 난대와 정의 이런데 코끝이나 난대와 정의 이런데 점이 있는 분들이 있는데, 이런데 점이 있는 경우는 요 코는 재물복인데 재산을 탕진하게 되고 그리고 방황을 하게 되고, 여성 같은 경우는 요런데 남성도 마찬가지지만 어떤 생식기에 질병이 생길 수도 있고 다른 질병이 들어올 수도 있다. 이렇게 이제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 인중에 점이 있는 분들, 인중에 점이 있으면 요 인중에 점이 있는 것은 질병하고 연결이 됩니다. 그래서 질병이 생길 수 있고 생식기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자녀복이 좋지 않을 수 있다. 그리고 건강에 문제가 생겨서 수명에도 영향을 주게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입꼬리 옆에 이 구각 요쪽에 요 부분에 또 점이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. 요런 입꼬리 부분에 점이 있는 분들은 이혼하고 재혼할 수 있다. 어려운 일이 많이 생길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입술에 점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. 입술에 점이 있는 분들은 이건 또 식복이 있다. 그래서 빼지 않는 분들도 있는데 식복이 있지만 열정적이고 그리고 어떤 성관계, 섹스를 좋아할 수 있다. 그리고 정열적이고 다혈질적이며 호색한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또 이 성격이 정열적이고 다혈질적이다 보니까 남하고 잘 다툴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승장이라 그래서 요 밑에 아래 입술 밑에 여기에 점이 있으신 분들, 여기에 점이 있으신 분들은 요것은 알코올 중독이나 식품, 약으로 어떤 중독이 생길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또는 먹거리, 식품을 음식을 잘못 먹어서 탈이 날 수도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요 승장에 점이 있으신 분들입니다. 혀에 점이 있는 분들, 혀에 점이 있는 분들이 있는데 아주 드물지만 혀에 점이 있는 분들은 말로 인해서 구설이 생기고 어려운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. 요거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혀에 점이 있으면 말로 인해서 구설이 생기고 어려운 일이 생길 수 있다. 그리고 여기에는 없는데 목 한가운데 울대에 있는 점, 부부간의 정이 좋지 않고 이혼을 할 수 있는 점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목 양옆에 있는 점, 목 양옆에 있는 점, 목 양옆에 있는 점은 어떤 정열적이고 섹스를 좋아할 수 있다. 호색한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목 뒤에 점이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. 목 뒤에 점이 있는 분들은 총명하기는 하나, 머리가 똑똑하고 총명하기는 하나 질병이 생기거나 몸에 부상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점이다. 관골, 요 관골에 점이 있으신 분들, 가끔 가다 보면 관골에 또 점이 있으신 분들이 있는데 관골에 점이 있으신 분들은 요런 분들은 이용을 당하고 토사구팽 당할 수 있다. 누명을 쓸 수 있다. 억울한 일을 당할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귀 앞에 뺨 옆에 이걸 이문이라 그러는데 요쪽에 명문 이문이라는데 요쪽에 점이 있으신 분들, 요쪽에 점이 있으신 분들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? 손버릇이 나쁘고 약간 도벽도 있고 그리고 남을 잘 믿지 못하고 어려운 일들이 생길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귀, 귀륜, 이게 귓볼에 이게 점이 있는 이런 사람들은 허약체질이고 어려서는 질병에 걸릴 수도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법령에 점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법령, 요거 팔자주름이라고 하는데 이 법령에 점이 있으신 분들, 요것은 법령은 말 그대로 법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법에 관련된 송사가 생길 수 있다. 그리고 하는 일이 잘 안 돼서 재산이 나갈 수 있다. 또는 여기에 점이 생기게 되면은 몸에 부상이 생길 수 있고 질병이 생길 수 있는데 주로 허리 아래를 많이 다칠 수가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이 턱에 점이 있으신 분들, 턱에 점이 있으신 분들은 재산을 잃게 되고 방황을 하게 되고, 또는 여성 같은 경우는 유산이나 난산을 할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얼굴에 있는 검은 점들은 전반적으로 좋은 점은 아니다. 단 요 눈썹 안에 있는 점은 복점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예, 역마 자리에 있는 점은, 그 역마 자리에 있는 점은 외국에 나가든지 유학을 갈 수 있는 그래도 괜찮은 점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나머지 점들은 다 좋지 않은 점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해서 얼굴 그리고 목에 있는 점까지 우리가 공부를 해봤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몸에 있는 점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하겠습니다. 얼굴에 있는 점은 거의 다 안 좋은 점인데 몸에 있는 점, 팔, 다리에 있는 점은 좋은 점들이 더 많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먼저 이 배꼽 위에 옆에 아래에 있는 점부터 보겠습니다. 배꼽 옆에 있는 점들은 총명한 점입니다. 배꼽 아래에 있는 점, 배꼽 아래에 있는 점은 부자가 될 수 있는 점입니다. 배꼽 위에 있는 점, 배꼽 위에 있는 점은 병권, 그러니까 군인이나 경찰이 되면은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배꼽 양 옆에 있는 점은 총명한 점이다. 배꼽 아래에 있는 점은 부자가 될 수 있는 점이다. 그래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배꼽티를 안 입고 다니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자기한테 이 복이 들어오는 것을 남한테 이렇게 보여주고 다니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. 물론 건강을 위해서도 배꼽티는 안 좋은 거고요. 자, 그리고 이 가슴에 점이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. 가슴에 점이 있는 거, 요거 귀한 자식을 낳을 수 있는 점입니다. 또 유방에 점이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. 예, 유방에 점이 있는 분들 역시 귀한 자식을 낳고 부자가 될 수 있는 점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명치에 점이 있으신 분들, 명치에 점이 있으신 분들은 요것 또한 병권, 이 배꼽 위에 있는 것처럼 병권, 어떤 권력, 군인이나 경찰에서 큰 자리에 올라갈 수 있는 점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배 가운데 있는 요 점은 어떤 그 다정다감하고 그리고 정력이 세고 그래서 어떤 섹스를 좋아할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 요 생식기에 있는 점, 생식기에 있는 점은 귀한 자식을 낳을 수 있다. 여성 같은 경우는 귀한 자식은 귀한 자식인데 아들보단 딸 낳을 가능성이 높다. 그리고 이 엉덩이에 있는 점, 이 엉덩이에 있는 점은 부자가 될 수 있는 점입니다. 엉덩이 꼬리뼈에 있는 요 점은 기술이 좋아서 기술로서 먹고 살 수 있는 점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등뼈 위에 있는 것, 등뼈, 위 등뼈 쪽에 있는 것은 부귀하게 되는 뼈고요. 등뼈 아래에 있는 것은 장수할 수 있는 점이다. 아래에 있는 것은 장수하는 거고 위에 있는 것은 부귀하게 되는 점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허리, 이 허리뼈에 있는 점, 허리뼈에 있는 점은 정력이 좋고 장수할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정력이 좋고 장수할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등뼈의 좌우, 등 좌우에 있는 점, 이런 점은 좋지 않은 점입니다. 요 점들은 부상을 당하거나 몸에 질병이 생길 수 있는 점이다. 그리고 이 항문 부근에 있는 점, 항문 부근에 있는 점 역시 외롭게 살 수 있다. 가정업, 요 항문에 있는 점은 외롭게 혼자 살 수 있다. 이렇게 이제 보는 점이고요. 다음에 옆구리, 배의 옆구리에 있는 점, 직업이 불분명하고 직업이 자꾸 바뀌고 안정되지 않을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쇄골 요 끝에 있는 점, 쇄골 요 끝에 있는 점 역시 좋은 점이 아닌데요. 가난하거나 천하게 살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 요 이 팔, 알통이나 이 어깨에 있는 점, 알통이나 어깨에 있는 점들은 부귀하게 되고, 손등이나 손가락에 있는 점은 기술로 성공할 수 있다. 팔뚝에 있는 점은 부귀하게 되는 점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발에 있는 점도, 다리하고 발에 있는 점도 좋은 점들이 많습니다. 일단 이 정강이에 있는 점, 정강이에 있는 점은 부귀하게 되는 점입니다. 그리고 이 엄지발가락에 있는 점, 엄지발가락에 있는 점 역시 부귀하게 되는 점이고요. 발바닥에 있는 점, 발바닥에 있는 점 병권을 잡게 됩니다. 군이나 경찰로서 나가게 되면 리더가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이 허벅지 앞에 있는 점, 허벅지 앞에 있는 점 재물복이 들어오는 점이다. 그런데 허벅지 뒷부분에 있는 거, 사업에 실패하거나 일에 실패해서 재물이 나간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무릎에 있는 점, 무릎에 있는 점은 좋지 않습니다. 타박상을 입게 되거나 부상을 입게 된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몸, 팔, 다리 이런 데 있는 점은 나쁜 점보다는 좋은 점들이 훨씬 더 많다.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는 몸에 있는 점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.